진영제암요양병원장 김진목입니다. 항암면역세포 치료가 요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 그와 동시에 또 줄기세포 치료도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줄기세포 치료는 몇 년 전부터 계속 우리 항노화 목적으로, 미용 목적으로 그렇게 많이 해오셨고, 그 다음에는 이제 무릎 관절이 안 좋다든지 이럴 때 이제 재생 기능으로서 요법으로서 많이 해왔고, 또 이제 뇌졸중이라든지 심장에 이상이 있을 때 이걸로 그 줄기세포 치료를 통해서 회복을 하는 그런 기술들이 지금 요즘 많이 발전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암에 대해서만은 줄기세포가 아직까지도 많이 제한적인데, 이론적으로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줄기세포가 이제 배아 줄기세포가 있고 성인 성체 줄기세포가 있는데, 배아 줄기세포라는 것은 우리 이제 탯줄에서 제대에서 이제 나오는 혈액을 얘기하는데, 이 줄기세포는 어떤 세포로든지 무한대로 증식될 수 있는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장기 기능을 회복한다든지 항노화 기능으로서는 아주 탁월한 기능이 있죠. 그리고 반대로 이제 성체 줄기세포는 우리가 이제 이미 인간으로 형성된 후에 우리 체세포에서 피부라든지 지방 조직이라든지 골수라든지 이런 데서 떼내기 때문에 요거는 무한대로 증식하는 것은 아니고 어느 한도 내에서 일정한 그 한도 내에서만 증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아 줄기세포일 때는 암을 만들 수도 있다, 그런 가능성이 있지만, 성체줄기세포일 때는 이론적으로는 암까지는 되지 않고 우리 기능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특성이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론적으로 보기 때문에 성체줄기세포를 잘 활용을 하면은 이 암 치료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과학자들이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도 어쨌든 줄기세포라는 것은 미분화세포고 어떤 조직으로든지 어떤 세포로든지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암세포로도 발전할 수 있다, 그런 가능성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줄기세포 치료는 아직까지는 암 치료로서는 활용하기가 좀 여러 가지가 어렵습니다. 그와 반대로 항암 면역세포 치료라는 것은 우리 혈액 속에 있는 면역세포만을 추출해서 요걸 증식 배양 활성화시켜서 재주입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요거는 암을 억제하는 것이지 암을 초래 진행시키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줄기세포 치료와 항암 면역세포 치료를 혼동하지 마시고, 항암 면역세포 치료는 지금 현재 수술, 항암치료, 방사선치료 같은 현대의학적인 표준치료와 병행해서 치료 성적이 좋은 것으로 속속 밝혀지고 있기 때문에 적극 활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